잘 잤어? 응? 뽀로로 얼마나 좋아? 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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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응? 야, 약 먹자. 젤리, 국 젤리. 아야, 엄마 엉덩이 부딪혔어, 지안아. 그다음에 지안이 거는 어, 엄마 호호해주는 거야. 고마워. 짠.
음. 지환아, 망고 먹자.
음,
자. 음, 지환, 진짜? 아, 뭐 보고 싶은데? 안녕. 안녕. 저희도 치카치카하고 세수하자. 어어, 잠깐만, 엄마 이거 꺼내고. 꺼내야 돼, 엄마. 어디 있다. 어딨지? 자, 전 안다. 응? 조심해, 이거, 지연아. 이거는 파우더니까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고 다른 거 가지고 놀아, 다른 거. 응?
엄마,
엄마, 치카치카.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스카트, 아직.
음, 치카. 치카치카 하세요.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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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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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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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배. 응? 음. 배. 아니, 그 물 마시면 안 돼. 지안아, 배해야지. 응. 배. 배. 아이, 거기다가. 응? 오늘은 물 안 줘도 되는 날이야.
왜, 왜?
물도 너무 많이 주면 아야해, 식물들이. 꽃들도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아야해, 지안아.
응? 물 안 돼.
응.
물 안 돼.
맞아, 물 안 돼. 엄마가 물 안 틀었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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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응. 다음 물 주는 날엔 지안이랑 엄마 같이 주자.
물.
으이. 출발. 응? 택배차, 택배차. 가자. 여기도 택배차가 오네? 조심조심.
꿍 했어?
나요?
응? 꿍 했어? 슈! 예! 아.
오,
어?
오,
어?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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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아빠 이제 온다, 지안아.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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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뭐 먹고 싶은데, 지안이?
케이크 먹고 싶어.
케이크? 케이크 먹고 싶어? 아빠가 케이크 주문해준대.
응, 아빠가 케이크 사줄게.
어? 어구 서러워, 어구 서러워. 어구 서러워. 어, 어구 케이크 먹고 싶어. 어.
빨리 오세요. 오토바이 아저씨 케이크 들고 오나? 지안 어딨어, 오토바이 아저씨? 지안이 목소리가 작아서 그러는 거야. 다시 불러봐. 오토바이 아저씨! 케이크 빨리 와주세요. 빨리 오세요. 케이크! 오토바이 아저씨! 빨리 오세요. 그래도 조심히 오세요. 조심히 오세요.
아, 뜨거워.
케이크 주세요.
또, 또,
왔다. 오토바이 아저씨가 케이크 들고 갔다. 어.
<laughs>
쟤 숟가락 줘야 되나?
어, 푹, 어, 아무거나.
아, 됐다.
음.
엄마 됐다.
엄마 됐다?
엄마 됐다.
엄마 됐다?
엄마, 엄마 됐다.
잠깐만.
아, 개지.
성격, 성격 급한 거랬어.
케이크. 잠깐만 기다려봐봐.
개, 개, 개지.
응, 케이크. 자.
개.
자,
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옷, 옷 잠깐만 지한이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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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턱받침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여보?
잘 먹겠습니다.
맞지? 옷 다 베릴 것 같지?
응, 또,
어, 초코.
초코.
응. 먹어봐, 지안아.
아빠.
으아, 흘렸다.
아빠 모두.
응.
어, 이거 그건데.
초코.
응,
어.
응, 거기 흘려서? 음.
아, 과잠.
음. 음.
그리고 꽤나 맵네.
음. 지안아, 맛있어요?
응.
네.
네.
얼만큼 맛있어요?
응.
이만큼 맛있어요?
아빠, 아빠가 약속 지켰지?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아야.
한 번 더.
아야.
아니야. 그럼 아빠가 할까? 아빠가 할까? 아빠가 할까?
하하.
<laughs> 지안이 머리에 뭐야? 뿔이야?
쟤 뭐야?
뿌이.
이제 그렇게 하고 있어. 어, 아이고 잘한다.
꿀꿀 꿀꿀.
꿀꿀. 아기 돼지 삼형제.
아기 체체.
응, 삼형제.
아기.
띠띠빵빵 자동차.
빠빠이.
지환아, 지환아.
맛있다.